안녕하세요 여러분, 기획자 박경진입니다. 어, 제가 방금 어떻게 인사했죠? 제가 기획자라고 인사를 드렸는데요. 어, 보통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면 종종 물어보시는 기-, 분들이 계세요. 뭐 기획자는 어떤 일을 하는 거죠? 어, 무슨 기획을 하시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기획에는 좀 다양한 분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아이티 분야에서 일하시는 웹 기획자분들이 계시고, 어, 또 문화 같은 분야에서 일하시는 문화기획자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광고 쪽에서 일하시는 뭐 광고 기획자 분들도 계시죠. 이분들의 이제 공통적인 특징은, 어, 무언가 일이 되게 하는 어떤 기획이라는 프로세스를 밟아가는, 어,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프리랜서 사업기획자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 프리랜서 사업기획자는 어떤 기업의 비즈니스적인 측면에서, 어, 기획이 필요한 부분들을, 어, 함께, 어, 만들어가면서 일을 해나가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프리랜서 사업기획자로서 제가 하는 일을 설명을 드리면, 저는 일 차적으로는 어떤 기업의 사업이 체계적으로 보여질 수 있도록 문서화하는 일인데요. 어, 보통 일반적인 기업에서, 어, 그런 기획자를 내부에서 함께 일을 할 수도 있겠지만, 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많은 숫자의 기획자와 함께 일을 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내부에 새로운 사업이 시작되거나 이럴 때 그것들을 또 문서화하고 그것의 근거를 만들어가고 그것으로 누군가를 설득해야 할 때, 그래서 주로 이제 뭐 사업 제안서나, 어, 사업 계획서를, 어, 함께 쓰거나 뭐 컨설팅을 하는, 어, 그런 일들이 하나의 축을 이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소위 이제 컨설팅이라고 부르는 좀 영역과 가까운 일인데요. 예를 들면 기업의, 어, 경영 상태를 좀 분석을 하고, 어, 필요에 따라서 뭐 신규 사업을 계획하거나 이럴 때 이제 새로운, 어, 비즈니스 모델이나 이런 것들을 좀 점검하기도 하고요. 또 시장 조사를, 어, 함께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업기획자는 굉장히 좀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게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방금 말씀드렸던 뭐 컨설턴트, 그다음에 뭐 코치, 멘토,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필요한 내용에 대해서 강의를 하기도 하기 때문에 강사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많은 분들이 기획자가 되려면 뭐 어떤 역량이 필요하냐, 어떻게 하면 기획자가 될 수 있냐, 어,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모든 프리랜서 사업 기획자가 저와 같은 방식으로 일을 한다고 좀 보기는 어렵지만, 어, 제 경우를 좀 설명을 드린다면 일 차적으로는 기본적인 경영 지식이, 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기업의 뭐 재무제표나 대차대조표나 이런 것들을 이제 보면서 분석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런 수치들을 보고, 어, 기업의 경영 상황이나 경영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어, 파악할 수 있는 역량이 가장 기본적인, 어, 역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비즈니스에 대한 좀 다양한 시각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주로 스몰 비즈니스에 관심이 많아서 어, 어떤 새로운 뭐 공간이나 비즈니스가 시작이 되면 어, 그 공간을 직접 방문해 보거나 어, 거기에서 판매하고 있는 물건을 구입해서 직접 사용해 보거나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뭐 이런 일들을 주로 많이 하게 되는데요. 특히 이제 프리랜서 사업 기획자는 다양한 기업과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다양한 비즈니스에 관심이 필요하고요. 약간 좀 무한한 호기심이 필요한 영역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뭐 관련 책들도 좀 틈틈이 어, 살펴보면서 어, 지금 현재의 흐름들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기획자가 아무리 전문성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 해당 사업을 오래 해왔거나 혹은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한 대표자나 사업 담당자만큼 어, 그 사업 영역에 대해서 지식이 깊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전문 사업가의 이야기를 충분히 잘 듣고 어, 거기에 맞춰서 적절한 솔루션을 함께 찾아가는 것, 그것이 사업 기획자가 가져야 할 중요한 역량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프리랜서 사업 기획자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사업 기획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어, 향후에 이런 일을 혹시 준비하시는 분들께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